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말목으로 지금 컵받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말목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너무나 많이 있는데요. 근데 이번 시간에는 컵받침을 만들겠습니다. 컵받침을 만들려면 일단 양말목과 이 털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말목을 이 사이로 이렇게 걸어만 주세요. 고리 이대로 쭉 걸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차례대로 세로로 걸어주셨잖아요. 그리고 이거 돌려서 다시 이때 걸 때는 그냥 막 걸어주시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 걸어주시면 돼요. 이제 한번 위로 갔으면 아래로, 또 위로 아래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걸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자, 보시면 한 칸은 위로 한 칸은 아래로 이렇게 틀 짜듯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첫, 첫 번째 줄과 두 번째 줄은, 두 번째 줄은 위에서 아래로 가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바둑판처럼 됐죠? 네, 이렇게, 이렇게 계속 똑같이 하시면 돼요. 반복적으로. 네, 일단 다 끼웠습니다. 이렇게 탈이 다 끼워주시면요, 하나씩 빼면 되는데, 일단 여기서부터 하나씩 고리를 빼갈게요. 빼고 그 다음 고리 두 개 뺐잖아요. 이 고리를 여기 처음 고리에 끼워주세요. 이렇게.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빼, 빼고 끼워주시면 돼요. 마지막 음, 당겨주시면 음. 자, 이렇게 완성됐는데요. 음, 고리를 하나 꺼내서요. 여기 마지막 여기 끼우고 이렇게 또 끼워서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. 자, 끝났습니다. 이렇게 컵받침으로 쓰셔도 되고 뭐 냄비 뜨거운 거 잡을 때 쓰셔도 되고 이렇게 색깔을 맞춰서 하셔도 되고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냄비받침이 완성되었습니다.